네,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우리 방송 들어오신 분들 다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어디서 반입하냐고? 아직 안 정했어요. 상승시. 그러니까 저 정말 솔직하게 얘기하잖아요. 저 여기가 단기간 저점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여기가 ABC의 A였고 이게 B였고, 그럼 여기가 A였고 이게 ABC의 B에 ABC의 C로 올라갈 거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은 최소한 ABC가 1대1로 나왔다는 가정하에 최소한 여기 87.5까지의 상승은 조금 보여요. 저는 높게. 그래서 이거 잘만 잡으면 내 스타일이 단타인데 요거는 단타 아니고 정말 그 파동을 오랜만에 한번 좀 먹어볼까? 라는 생각도 들어요. 기준적으로 저는 여기가 상승이 인버스보다는 ABC로 전체적으로 보고 있으니까 ABC가 1대1로 나오게 되면 최소한 여기, 그리고 여기서 길게 만약에 인버스가 만약에 급하게 올라온다, 그럼 제가 말했던 91K 플랫까지 딱 정확히 와서 여기서부터는 숏을 볼 거예요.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저도 사람인지라 모르고, 일단은 어깨 부분 최소한 1대1 자리는 여기이지 않을까? 여기가 천장일 수도 있고 어깨일 수도 있고 그것까지는 모르지만 내가 아는 선에서는 내가 공부한 대로 여기까지가 내가 딱 벌 수 있는 마지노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상을 보는 건 욕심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더 잘하는 걸 수도 있고. 근데 저는 딱 매매 스타일이 아예 바뀌고 난 뒤에 그냥 아는 만큼 먹자 라는 주의예요. 그리고 나는 단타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주말에도 주말에, 그러니까 제가 웬만해선 사관학교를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사관학교에서 대화를 많이 하고 주말에도 사관학교에 다 얘기했습니다. 지금도 38에서 진입할 예정이고 2차 진입이 완료됐고 진입하자마자 또 바로 뛰었고, 어제 손절 나간 거 BTC, 그리고 토요일날이었죠. 토요일날 에이다 반익절 나간 거, 이거 전량익절 나간 거, 이게 반익절이고 이게 전량익절. 이렇게 거의 사관학교에서 솔직하게 대화를 많이 솔라나 먼저 얘기할게요. 솔라나 차트 좋아서 일단은 솔라나가 현재 여기가 정확하게 ABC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이 부분에서도 이게 하나의 대파동의 A고 이게 B고 이렇게 C가 올라갈 거라고 조금 높은 확률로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 일단 첫 번째 여기 파동 떨어진 구간, 여기 좀 세부적으로 카운팅하면은 여기 첫 번째 파동이 너무나도 impulse로 보이거든요. Impulse로 보이고 impulse가 나왔다 그러면 ABC 상승 이후에 다시 impulse 나오죠. 그럼 여기도 쪼개서 보면은 너무나도 이거는 책 한 권만 읽은 사람들도 여기가 impulse로 카운팅이 조금 쉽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가 impulse, ABC impulse가 나왔다라는 건 335 ABC를, 335가 아니라 535죠. 535 ABC가 나왔다라는 걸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죠. 예측을 할 수 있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제가 자주 보는 상승 divergence까지 1시간봉 기준으로 컨펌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떨어지더라도 추매했고 버텼습니다. 현재 한 마이너스 한 10% 정도 보고 있고요. 그래서 못해도 여기가 ABC가 나오고 만약 A였고 B에 C로 떨어지더라도 여기는 공통상승 구간의 확률이 정말 80% 이상을 보고 있어요. 80% 이상. 그래도 못해도 손실 말고 수익으로는 충분히 나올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자리입니다. 생각을 하는 자리예요. 여기가 최소한의 떨어지더라도 여기서 우리가 카운팅할 수 있는 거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여기가 ABC가 다 나왔고 다시 여기가 떨어지는 거, ABC A 뒤에 C로 떨어지는 거, 이거 하나랑, 그리고 나머지 두 번째는 이렇게 올라가는 거. 그럼 결국엔 뭐가 되었든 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최소한의 공통 상승 구간이죠. 그렇게 현재 보고 있어요. 솔라나는.